또 선우가 선우를 했구나.
빤스틸러요? 나 아니야.
물어보고 있었어요. 어제 물어보고 있었죠?
어,
또 선우가 선우를 했구나.
어, 어떻게 된 거예요? 여기 방 주인 엄청 화나실 것 같은데요. 지금 컴퓨터에다가. 입니다.
어이구, 미안. 아유,
예, 뉴가 왔습니다.
선우야.
네.
뭐 하는 거야?
아, 이게 잠, 잠깐의 사고가 있었는데요.
선우야.
음.
너희 친구로서 한마디만 할게.
해봐.
숙소 올 생각하지 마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날치알이 지들이 나갔어요.
선우야.
네네.
회색 부직포 벽에 붙었으면 넌 진짜 내일 아침에 눈을 못 뜨게 될 거야. 진심.
아?
와, 이게 뭐야? 우와.
아니 아니.
선우야.
네네네.
장난 진짜 여기까지야.
네, 화장품을 몰래 쓰는 범인이 있습니다. 선우입니다.
물어보고 있었어요.
어제는 물어보고 있었죠? 어제는 어느 날이었습니다. 늦게까지 연습을 하고 네. 씻고 자서 누웠어요. 살금살금 네. 제 스킨에 뚜껑을 열더니
내 것도 항상 뚜껑이 열렸어요. 저 이 있습니다. 몰래 하지 않습니다.
어제도 씻기 전에 수건이 없다고 제 수건을 쓰겠다고 했습니다.
본인들이 잘 챙겨주십시오.
누가 제일 많이 나왔죠?
선우. 선우요.
선우. 선우 왜 계속 나오니?
아니, 얼마 전에 저희가 연습을 하다가 그 공기청정기를 일 년 넘게 아마 썼을 거예요.
네. 네.
필터를 청소하려고 깠대요. 근데 그게 필터가 비닐이 씌워진 상태로 네.
필름이 그대로.
그러니까 애초에 뜯지도 않았던
아예 공기청정기 안 됐던 거야?
애초에, 새로 네. 사고 나서 그걸 뜯고 이제 장착을 시켜서 해야 되는데 일 년 동안 비닐이 껴진 상태로 이제 돌렸던 거예요.
계속 돌렸어요. 이게 좋아진 줄 알았죠.
야, 전기만 날린 거잖아.
그렇죠. 전기세를 날렸더라고요.
와, 진짜 팩트네. 근데 여, 예, 여기서 저는 진짜 정확하게 느꼈던 게 생각하는 대로 이제 되는구나.
예. 오.
저는 너무나 깨끗한 공기를 제가 마시고 있는 줄 알고.
어, 너무.
아, 긍정적이게 생각하면은 안 되는 것도 된다.
그러게.
그래서 저는 뭐 거기서 교훈을 얻었고 그 전기세 이거 낭비로는 인정 못합니다.
야,
뭐야, 이거 뭐야?
이건 살짝 화내면서 뜯어야 되네.
오.
야,
아니 여러분, 갑자기 할 얘기가 생겼어요.
아니면 파인애플만 정말 뺀 다음에 피자.
빼먹는다고 하니까 최근에 저희가 안무 레슨을 하고 밥을 못 먹었었는데 중간에 먹으려고 매니저님이 근데 수업 시작 전에 밥 끝나고 드실 멤버 계신가요? 이래서 제가 먹을게요 이러고 했는데 제가 딱 수업 중간에 쉬는 시간에 텀이 나서 밥을 먹으러 나갔는데 밥 위에 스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스팸 자국만 있고 스팸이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정확히 도시락 뚜껑까지 예쁘게 덮어놓고 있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제가 찍어서 올렸죠, 저희 단톡방에. 이거 누구냐? 누구예요 이거? 이랬더니 선우가 와 진짜 나쁜 놈이네 이러고 나갔어요, 카톡방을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는 아, 뭔 소리지? 이러고 선우가 왜 나갔지? 이랬는데 선우였던 거예요. 근데 더 웃긴 거는 그 전에 선우가 잠깐 쉬는 시간에 입에 뭔가 우걱우걱 먹고 들어오는 거예요. 저도 배고팠는데. 그래서
근데 그렇게 하면, 아, 잠시만, 그게 아니라 그렇게만 말씀하시면 전 정말 형이 먹을 걸 알면서도 그 스팸만 빼먹은 나쁜 놈이 되잖아요.
잠깐 충전해. 잠깐 충전해.
나쁜 놈 맞아요.
하지만 저는
그 도시락이 남겨서 이제 수명을 다한 도시락인 줄 알아서.
아 근데 제가 진짜 기분이 안 좋았던 거는 그 스팸을 빼먹고 도시락에 다시 예쁘게 닫아놨다는 거예요.
스팸이라도 빼먹어야 되겠다. 제가 곁에 있으면 좋을걸요?
청소도 안 하잖아요.
근데 사실이요. 티엠아이 말하지 마세요.
햄버거를 시켰는데 주소를 잘못 시켜서 회사에 있던 케빈 형이 배달해줌.
네네.
어, 예.
네, 시켰는데 이게 원래 주소가 회사로 돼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시켜버린 거죠.
네. 음. 아, 그렇죠.
회사에 아무도 없고 마지막으로 남아 있었는데 네, 다 마치고 가려고 하는데 선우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배달 오면 밖에다 걸어놓을 줄 알고 선우가 뒷문에 걸려져 있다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근데 제 지문 인식이 안 돼 있어요.
혼자 있었군요. 아, 마침. 네. 어, 예. 예. 아. 어.
그래서 한 번 나가면 다시 못 들어가요.
아.
근데 안에 있더라고요.
오! 자, 이 뒤가 궁금합니다.
네, 그래서 경비 아저씨 불러가지고 번거롭게
아.
어, 무슨
야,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선우 씨가 잘못 시킨 거 하나 때문에 나갔다가 못 들어가고 경비 아저씨까지 와가지고 문을 열어서 그걸
모든 분이 고생했다.
어,
들고 굳이 숙소까지 가서
네, 아.
그 새벽에.
먹었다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요.
아, 축하드립니다. 아.
제가 동생 실명 언급했어요? <laughs> 잠깐만. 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어? 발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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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 아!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와, 영상 있어.
오랜만에 코로 좀 먹어볼까? 어,
어, 어.
야, 뱉어보세요.
아, 맛있다.
저희는 스테이크 좋아하는데 선우는 그 스테이크 옆에 있는 젤라또 밥 좋아해요.
리조또인 거 알았어요 이제. 아 진짜.
선우는 리조또, 리조또까지 가기 위해서 처음에 젤라또, 브리또, <laughs> 마지막에 리조또로 도착했어요. 선우. 그래서 결국에 저희가 선우가 아, 선우 리조또라는 걸 좋아, 좋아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죠.
네, 여러 가지 매력을 보여준 것뿐이야. 너 현지 형 속옷 입었었어? 이거는 무슨 말이죠?
자주 입어요.
뭘 자주 입어?
빤스틸러.
<laughs> 빤스틸러요? <laughs> 저 아이돌인데.
누가 선우님 잡아주시면 안 돼요? 왜, 왜, 왜?
아니, 아니, 잡지 마세요. 아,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아니, 아니, 왜?
지금 질문에 집중하세요.
아니.
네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
어, 야, 마이크인 줄 알았어. 야, 헤드, 헤드셋 마이크.
그러네. 어, 선우 헤드셋 마이크 새로 맞췄나 봐요.
그러니까.
혼자.
아니, 이런 컨셉도 나쁘지 않은데요, 나중에.
맞아. 누가 한 입 먹고 네. 놔, 놔뒀더라고. 내가 그래서 회사분하고 과연 누가 이렇게 한 입 먹고 과연 누굴까요?
아니, 나
이랬는데 너였구나.
나 아니야. 저예요?
응.
너 어떻게 알아?
어...
아니, 먹을 <laughs> 먹을 거예요. 공격하지 마시고.
아니, 아니, 왜 뒷정리 안 하세요?
아니 에?
왜 그럼 뒷정리 안 하세요?
선우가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설거지를 안 해요. 왜냐면은 이건 저희끼리 얘기를 했어요. 규칙을 정했어요. 자기가 먹은 거는 설거지를 하자. 근데 선우가 그걸 안 해버렸어요. 선우가. 그래서 왜 안 하냐? 일단은 할 거다. 씻고 나와서 할 거다 이랬는데 그대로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더라고.
제가 근데 솔직히 할 말 없어요. 설거지 안 한 거는 아, 아 귀찮아서 안 했어요.
아 그럼 저희는 안 귀찮아요?
아니 그러니까 맞아.
저희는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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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데 저는 내일 하려 그랬는데
거짓말하지 마세요. 까먹었잖아요 그냥. 그냥.
내일이 왜 있는 왜 있냐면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라고. 내일이 있고 우리는 항상 내일을 살아가는 건데.
와, 명언이다.
내일이 없으면 저는 오늘 했어요.
아 최근에 선우가 선우한 일 혹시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최근에 선우가 선우했다.
오늘 있었어요.
오늘, 얘기해줘, 얘기해줘요.
오늘 있지. 네.
따끈따끈하다.
제가 이제 오늘 어떤 음악 방송 갔다 왔는데 에어팟을 찾았던 거예요.
네. 네네.
근데 그게 저번 활동 때 없어졌던 에어팟인데 그 대기실에
어? 어? 어?
네.
있었어요?
있었던 거예요.
우와.
네, 그게 없어져서 어, 어디 갔지 하고 있었는데 그 대기실을 똑같이 써서 우연히 이제 매니저님께서 이게 누구 거냐?
너무 신기하다. 어머.
어디서 났냐 했더니 그 대기실에.
네.
그죠?
그 자리에는 분명히 많은 분들이 스쳐 지나갔을 거예요.
그죠?
네.
근데 다들
근데도 그냥 거기
아, 그래 놔두는 거지.
이제 착하시고
네.
어머.
너무, 네, 존경합니다.
멋있으신 분들 진짜.
아 그래서 진짜 선우가 선우했다.
안 된다. 빨리 이제 우리 다 같이 카운트를 하자.
근데 선우는 씻고 있었어요. 하필, 하필 그때 씻고 있었어요. <laughs> 이게 진짜 웃긴 비하인드인데 저희가 다 같이 이제 십, 구 이렇게 하, 팔, 칠 하고 있었는데 일월 일일 막 아!
소리 지르는데 화장실에서 으아!
선우가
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그 선우 소리 지르는 거 아시죠, 더비 여러분들?
뭔가 이 새해를 화장실에서 씻고, 씻고 있는데 맞이했다는 거에 굉장히 뭔가 슬픈 느낌이었어요. 선우가 선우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또.
아! 아! 안 물어봤다!